안녕하세요. 차량에 대해 지식과 정보를 제공하는 가온카TV입니다. 오늘은 영업용 차량을 운행하시는 분들이라면 누구나 해야 하는 화물운송 종사자 입퇴사 보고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합니다. 먼저 입사보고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화물운송 종사자 입사보고를 하려면 운전면허증 사본, 화물운송 종사자 자격증 사본, 5, 6cm 사진 한 장과 함께 입사보고서를 작성하고 협회에 제출해야 됩니다. 협회에 제출하면 결격 사유가 없으면 화물운송 종사자 자격증명이 발급되어 나오게 됩니다. 퇴직 후 3년이 지난 사람은 운전적성정밀검사, 신규 검사를 받아야 되고, 교통사고가 발생한 사람은 운전적성정밀검사, 특별검사를 받아야만 입사보고가 가능합니다. 화물자동차 운수사업법 제10조에 따라 운송사업자는 화물자동차의 운전자를 채용할 때는 근무기간 등 운전경력증명서의 발급을 위하여 필요한 사항을 기록 관리해야 합니다. 화물자동차 운전자는 협회로부터 화물운송종사자 자격증명을 교부받아 화물자동차 앞면 우측 상단에 항상 게시하고 운행해야 합니다. 또한 운송사업자는 화물자동차 운전자를 채용하거나 채용된 화물자동차 운전자가 퇴직한 경우 그 명단을 채용 또는 취직한 날이 속하는 달의 다음 달 10일까지 협회에 제출하여야 합니다. 입사보고를 해야 하는 이유 3가지. 첫째, 화물자동차 운전자의 취업 현황 및 퇴직 현황을 보고하지 않거나 거짓으로 보고한 경우는 운행정지 10일이나 20만원의 과태료가 부과됩니다. 둘째, 화물자동차 운전자가 차 안에 화물운송종사 자격증명을 게시하지 않고 운행하다가 적발된 경우는 운행정지 10일이나 과태료 10만원이 부과됩니다. 셋째, 입퇴사 보고를 협회에 하지 않는 운전자는 필요한 경우 운전 경력을 인정받지 못합니다.
화물 종사자 자격증이 없는 사람이 운전한 경우는 60만원의 과태료 부과, 화물운송 종사자 자격증이 없는 사람에게 화물 운송을 하게 한 경우는 1차 운행정지 30일, 2차는 감차 조치됩니다. 다음은 퇴사보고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운전자가 퇴사할 때는 입사 시 교부받은 화물운송 종사자 자격 증명원과 함께 퇴사보고서를 작성하여 퇴사한 다음 달 10일까지 협회에 제출하면 됩니다. 입퇴사 보고를 하지 않으면 과태료가 부과될 뿐만 아니라 필요한 경우 경력증명이 필요할 때 경력증명을 발부받지 못하는 경우가 발생합니다. 미신고로 인한 불이익이 발생하지 않도록 운수 종사자 입퇴사 보고를 잘해야 합니다. 오늘의 영상의 포인트는 입퇴사 보고를 철저히 해야 과태료 부과도 안되고 불이익을 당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보시다가 궁금한 사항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오늘도 안전운행하세요.
Don't you love when we take our time?